최은순의 피해자들. 김건희 일가와 동업을 하면 돈 다 뜯기고 결국 감옥에 가게 됩니다.
에휴.
악마 같은 김건희, 최은순 모녀도 문제지만 이런 범죄자들을 비호했던 사법 권력이 더 큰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.
음. 맞아요. 에휴.
이 사건을 들여다보면 대한민국이 얼마나 썩었는지 여러분이 여실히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.
음.
무엇보다도 이 문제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 이유는 여러분도 그런 사법 피해자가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.
음. 아, 맞습니다.
자, 그러면 한 분 한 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은순과 동업을 해서 오십삼억을 벌었지만 결국 나의 몫 이십육억도 받지 못하고 결국 감옥에서 수감 생활을 해야만 했던 쾌남 정던 아,
쾌남. <laughs>
쾌남 정대택 선생님을 기립해서 박수로 맞이합니다.
언니 완전 알죠?
인간을 인간을 믿어주세요.
아이, 고맙습니다.
선생님 앉으세요.
네, 자리에 앉아주시고요.
예.
자, 그리고 두 번째 피해자입니다.
음.
경일실업고 교감을 지내신 분인데요.
어.
최은순 일가에게 거의 한 천팔백억에 달하는 납골당을 그냥 뺏기고야 말았습니다. 이걸 어떻게 견디고 지금 참고 잘 지내고 계시는지 걱정이 됩니다. 노덕봉 선생님을 박수로 맞이합니다.
안녕하십니까, 노덕봉입니다.
노덕봉 선생님이야.
안녕하세요.
자, 그리고 또 있습니다.
네. 음.
부동산 컨설턴트로 활동을 하셨던 분이 있습니다.
네.
바로 안미연 씨인데요.
안소연.
아, 아, 안소연 씨. 아, 죄송합니다.
네.
네, 안소연 씨인데요.
안소연. 네.
이분은 또 최은순하고 동업을 해서 성남시 도촌동 땅을 샀는데 그 도촌동 땅을 다 뺏기고야 말았습니다.
아, 네.
저희가 이 안소연님을 모시려고 했는데 지금 건강이 지금은 좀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.
음. 네.
그래서 이 사건을 계속해서 관심 갖고 계속해서 취재하고 세상에 알리려고 최선을 다했던 분이 있습니다.
음. 네.
같은 또 안 씨입니다.
아, 안씨.
안진걸 소장님을 앉아서 맞이합니다.
<laughs> 앉아서, 네.
예예예. 예예예.
앉아서 혼자 일어나.
앉아서 맞이합니다.